자, 안녕하세요. 취미를 즐기는 포토그래퍼 치코입니다. 그리고
아라아라 아라입니다. 미나미나의 미나입니다.
미나미나에는 뭐야? <laughs> 자, 오늘은 학교 끝나고 아라 친구 미나랑 같이 해서 타미야 마리오점 놀러 왔습니다. 앞서 MA 샤시의 스티어 신상품 도색하는 쇼츠를 하나 올렸었는데, 오늘 요 녀석 한번 굴려보기 위해서 정확히는 크로스 스피어 02 셀리레이서 스티어, 자, 이렇게 총 3대 똑같은 등급의 튜닝이 지금 되어져 있는데, 저랑 아라 그리고 민하 3명이서 굴리면서 노는 그런 시간. 아이들하고 어떻게 굴리고 놀아볼까 고민을 하다가 모터를 요 토크튠만 해서 어디까지 달릴 수 있는지, 주행이 어떤 게 좋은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은 비기너 클래스로 튜닝하는 영상은 따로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이유가 제가 했었던 방식의 튜닝입니다. 요 녀석은 지난번에 CRF의 한정판 주황색깔 사이클론 매그넘 셀리 레이서에다가 그 시스템을 그대로 착안을 해놨고요. 그리고 얘는 처음 만들었었던 레이로이의 방식 그대로 그때 만들었었던 그 비기너입니다. 지금 얘도 토크 튜닝이 끼워져 있고요. MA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언제 소개를 했는지 기억은 안 나는데, 어쨌든 제가 만들어 놨었던 거에 스티어 바디만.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주행을 해보면서 옵션 파츠로 따로 출시한 중경 카본 휠, 얘는 마룬 타이어도 아니고 슈퍼하드 타이어도 아닙니다. 카본 섬유, 마룬 타이어보다는 좀 더 말랑하지만 슈퍼하드 타이어보다는 딱딱하고 뭐 그립력의 차이도 있다고 합니다. 네, 요것도 한번 이따 주행하면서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지금 구매한 토크튠 피니언 기어, 더블 샤프트는 피니언 기어가 보라색이 들어갑니다. 싱글은 검정색이 들어가죠. 자, 이렇게 끼워 놨고요. 기어가 좀 망가진 것 같기도 하고, 토크튠. 아이들하고 놀기에는 속도 괜찮은 것 같아요.
브레이크를 오히려 떼도 될 것 같다는 기분도 들고요. 토크 튠 정도 됐으면은 브레이크 떼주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네, 들어가고 있고요. 안녕하세요. 브레이크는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기어 상태 좀 보겠습니다. 소리가 기어 소리 들어보면 뭐 갈리는 소리가 나요. 일단 프론트는 문제가 없는데 스포 기어에 문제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스포 기어가 없어요. 더블을 너무 오랜만에, 요즘에 싱글 샤프트 모터만 사용하다 보니까 여분으로 가져온 게 없습니다. 그냥 사용을 할게요. 자, 그러면 얘들아, 미니카를 고를 거예요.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아라가 먼저 골라.
셀리레이서.
<laughs> 그럼 미나 이거.
레드.
얘네들을 세팅을 해서 우리 막 굴리고 하다가 이따가 시합 한번 해보자. 브레이크랑 그 세팅만 좀 잡아놔 줄게. 지금 MA 샤시는 잠깐만 무시를 하고요. 자, 아라가 선택한 노란 색깔 샤시 셀리, 그리고 미나는 요 빨간 색깔의 크로스 스피어 02. 세팅이 플레이트만 덧대준 거 이거만 틀리지 프론트는 똑같은 세팅이에요. 리어 뒤쪽이 이렇게 다릅니다. 차이들이 있는데 두 가지를 좀 다르게 세팅을 더 해보려고 합니다. 뭘로? 자, 브레이크로. 노란 샤시는 하얀색 브레이크 달려 있고요. 이거는 마찰력이 굉장히 세죠. 빨간색에다가는 파란 색깔 3mm. 브레이크 붙일 때마다 하는 대사, 좌우 대칭 잘 맞춰서 정확히 중앙에, 최대한 중앙에. 지금 레이아 봤을 때 토크 튠으로 해서 리어는 뒤쪽은 브레이크 안 달아도 될 것 같아요. 프론트에는 안정성을 위해서 조금 부착을 해놨고요. 또 요것도 브레이크 많이 먹지 말라고 테이프로 살짝 가리겠습니다. 브레이크를 살짝 가리는 작업이 은근 중요합니다. 자, 요렇게 가렸죠. 자, 노란색 셀리 레이서도 가렸습니다. MA는 아예 no brake예요. MA는 브레이크가 없어도 될 것도 같은데, 샤시마다 주행이 틀려요. 그냥 브레이크 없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한 명씩 아라부터
꼈다.
트랙으로 오세요.
그래,
잠깐만. 자, switch on. Go! 자, 셀리 빨라요. 갑니다. 아, 너무 빠른데? 토크 튜닝인데? 아라 여기 밑에 파란 색깔 여기 있잖아. 테이프만 뜯어, 테이프만.
뜯어? 잠깐만.
Ready, go! 그렇지? 브레이크 방금 없지?
오!
좋아요. 첫 번째 바퀴. 자, 두 번째 바퀴를 달리고 있습니다.
헬리 화이팅!
오. 자, 마지막 라스트. 오케이. 아라는 이렇게 하면 되겠다.
말랑말랑왕!
고리 잘했어.
유후!
끄고. 이제 미나. 미나 건전지 넣을 수 있어?
그렇게 한 거 아니야, 미나?
아, <laughs> 그거 모르자. 아, 처음 봐서 그래. 자, 미나 switch on. Ready, go! 갑니다. 자, 미나는 과연 브레이크를 풀어야 될까요? 안 풀어야 될까요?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바퀴. 오, 불안불안. 브레이크를 풀어야겠다. 자, 두 번째, 맞아, 라스트. 아, 이탈.
이탈했어?
미나도, 자, 미나 미니카도 프론트를 이렇게. 그런 브레이크를 먹거든요. Go! 나오세요, 미나. 자, 조심해요. 자, 갑니다. 자, 브레이크를 확실히 먹어요. 오케이. Go, 아, 그러면, 네.
아. 그래도 세 바퀴 넘게 돌았다.
아, 브레이크가 뜯어졌어.
나 한 번 더 굴리고 있을게.
재밌다.
한 번 라스트.
라스트.
과연. 홀.
야바. <laughs> 알아, 괜찮아서?
응. 이 정도면 이제 익숙해.
파란색은 별로 도움이 안 됐고 흰색으로 빡브레이크를 주는 걸로 세팅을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이쪽 위쪽이 제대로 역할을 못 해주는 것 같아서 롤러를 스타비를 변경을 해주겠습니다. 얘가 딱 잡아줘야 되는데, 자, 한쪽만 바꿔서.
네. 오케이. 미나 것도 완주. 스위치 켜고 해봐, 혼자. 자, switch on. 자, ready, go! 갑니다. 네, 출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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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마지막 라스트. 오케이, 완주. 좋았어. 오늘 이긴 사람 먹고 싶은 거 먹기. 삼촌이 이기잖아? 마라탕 먹을 거야.
아빠 너무해.
날 이기면 되잖아. 자, 충전하고 완충이 되면 그때 합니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베스트, 짱구 짱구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다 토크튠, 토크튠, 토크튠 다 들어갔고, 자, 이제 오세요. 아라는 셀리, 그리고 드디어 4대 올립니다. 자, 오늘 기스 많이 나겠는데. 자, 둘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switch on, ready, go! 갑니다. 네, 셀리가 먼저 앞질러 가고 있고요. 오, 셀리를 따라잡은 빨간색. 자, 오, 점점 점점 빨라지고 있어요, 셀리. 자, 첫 번째 바퀴 넘어갔고, 세컨. 오, 더 빨라졌어요. 더 빨라졌어요. 더 빨라지고 있고. 네, 좋아요. 이대로 가면 과연, 자, 빨간색 미나, 미나. 자, 라스트를 향해 달리고 있고, 야, 오면 잡을 준비. 자, 갑니다. 과연, 과연. 네, 꼬리. 와. 이제 배터리를 서로 바꿀 거야. 기다려봐요. 배터리 뺄 수 있어, 미나? 못 뺄 것 같아. <laughs> 이렇게 아라 거를 미나가, 미나 거를 삼촌이, 아빠 거를 아라가. 가위바위보 또 해. 누가 할래? Switch on, ready, go! 자, 갑니다. 네, 앞질러 가고 있는, 네. 오. 자, 세컨이었고, 드디어, 드디어, 이제 마지막 라스트를 향해. 자, 좋아요. 이제 과연 누가 들어올 것인가?
오, 꼬리! 미나가 2점, 아라 빵점, 아빠 빵점. 삼촌 차를 바꿨어. 자, 이번에 다 같은 VZ예요. Ready, go! 나와, 나와, 미나. 뭐야? 뭐야? 자, 좋아요. 드론 잡아. 또 미나의 승리. 아라 잡았다. Switch on, go! 자, 마지막 last. 와! 미나 승리. <laughs> 잘했어. 오, 잘했어, 잘했어. VZ 막판에 굴렸던 요 녀석 튀어요. 이번에 신상으로 나왔었던 부품, 얘를 한번 여기다 끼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휠은 카본 휠. 잠깐 뜯을 필요가 없네요. 얘 어차피 카본 휠로 되어 있어요. 요게 제일 중요합니다. 타이어 상당히 매끌매끌해요. 마룬 타이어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마룬 타이어보다는 덜 짱짱해요. 이쪽이 이번 신상, 여기가 슈퍼하드 타이어. 눌러보면 오, 슈퍼하드 타이어가 더 눌립니다. 자, 그러면 요 녀석 타이어를 꽂습니다. 타이어 다 장착을 해줬고요. 자, 아까 완주를 못했었는데 아라가 미나가 했던 이걸로 아빠랑 한번 하자. 아빠가 아까 한 번을 못 이겼잖아.
이번엔 이길 자신 있어?
Ready?
이거 아니야.
알았어. Go! 자, 오, 타이어 하나 바꿨는데 아까랑 주행이 틀려요. 오, 확실히 여기에 튀는 게 좀 덜합니다. 오, 마지막 last! 미끄러지듯이 잘 온다. 그대로 꼬리! 레인 바꿔서 한번 해봐. Go! 갑니다. 두 대 동시 출발. 오, 앞질러 가는 02. 자, 바짝 쫓아가고 있는 01. 네, 01. 네, 역전. 과연 02, 02, 5, 02. 이야, 엎치락 뒤치락. 좋아요, 좋아요. 01, 02, <laughs> 엎치락 뒤치락. 자, 과연 누가 먼저 들어올 것인가?
자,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야, 01 격차를 벌리고 오고 있고, 이대로 이대로 02 그대로 골인! 01 승리. 와, 아까랑 틀린데? 타이어만 바꿨는데 주행이 확실히 달라졌어요. 이번에 나온 타이어 좋은 것 같아요. 미끌미끌한 게. 오호, 한번 속도를 더 어디까지 올릴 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길들인 전지, 노 브레이크. 모터가 그닥 좋은 건 아닌데 go! 좋아요. 괜찮은데? 자, last 골인. 이번 타이어도 괜찮은 것 같네요. 이거는 진짜 몇 개 구매를 해 놔야지 시합 나갈 때 상당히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가볍게 즐겨본 이번 레이스, 모터는 다 토크 튜닝으로 맞춰놓고 아이들이 잡고 놀 수 있을 정도의 속도에서 그래도 이탈을 하니까 브레이크 이런 걸로 좀 세팅을 잡아가는 그런 모습을 좀 담아봤습니다. 그리고 막판에 이번에 신상으로 풀렸었던 카본 바퀴 세트, 타이어 진짜 물건인 것 같습니다. 요거는 좀 많이 주행을 위해서 여러 개 좀 킵해 놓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들고요. 자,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리고요. 저희는 또 다음에 재미있는 미니카 라이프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인사하자.
오이.
뛰지 마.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안녕히 계세요. 또 뵐게요.
끝.
빠이빠이.
이제 밥 먹으러.